안녕하십니까. 월급쟁이의 주식 투자 6월 20일 주식매매 일지입니다. 예, 그렇고요. 간단하게 반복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아래를 보시면 2019년 6월에 1786만 9천원에서 시작해서 2020년 3월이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어지는 겁니다. 이게 화면이 끊겨가지고요. 예, 화면이 끊겨서 제가 다시 잘라내서 다시 연결했다 보니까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3월달에, 6월달 2019년 1년간의 투자, 여기 보시면 1년간입니다. 2019년 6월 6일부터 2020년 6월까지, 2019년 6월부터 해서 쭉 뭐 이렇게 이익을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뭐 아래 하단에 좌측 아래를 보시면 24.53%가 나와 있고, 8월달에 마이너스 4%, 그리고 여기 2월달에 0.4, 3월달에 4.62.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2월달에 0.4, 3월달에 마이너스 4.62. 그 앞뒤로 낙폭이 제일 큰 앞뒤로 수익률도 제일 크죠. 플러스 14%, 17%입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제 KB증권인데요. 여기에는 현재 잔액이 7,900, 8천만 원 정도 되고, 손익률은 46%, 평가손익은 2,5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결제 기준은 6개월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4월달에 만들고 실제적인 운용을 한 5월달부터 했기 때문에 두 달이 좀 안 됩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3%와 플러스 3% 퍼센테이지는 같지만 손익금액이 많이 차이가 나죠. 4월달에는 금액이 별로 안 들어있었으니까. 이때는 어쨌든 간에 두 달 좀 안 되는 기간입니다. 6월 19일까지 661만의 수익률의 8.58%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1개월로 잡고서 했는데, 요거는 주별 상세 수익을 했습니다. 6월 18일 4월 이거 보는데 별로 의미는 없죠. 그냥 한번 보고 싶으신 분 계실까봐 한번 해봤습니다. 요건 여기까지 하고 그 얘기를 하자면, 주식시장에는 그 많은 이론과 주장과 기법이 존재합니다. 그쵸? 이런 상황에서 어떤, 특히나 이 투자 시장에서 어떤 주장을 하려면 포지션을 갖고서 해야 하는 게 기본 예의입니다. 포지션, 실질적인 자기 투자가 없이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는 책임감이 없습니다. 책임질 필요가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어떤 사람들이 아, 내일 오를 겁니다, 내릴 겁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제가 맞췄습니다, 어쨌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따라서 투자를 했다가 망한 사람들까지 책임지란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최소한 본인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떨어질 거라고 하면은 인버스를 사서 몰빵을 하고, 아, 뭐 몰빵은 아니더라도 뭐 확신을 한다면 몰빵을 해야겠죠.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또 포지션을 사, 그 뭐, 뭐냐. 그렇게 그쪽 매수 쪽으로 포지션을 잡고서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오를 거라고 확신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요, 정말 도덕적인 책임감이 없는 겁니다. 양심이 없는 거죠. 그런 말 누가 못합니까? 다 합니다. 다. 어차피 주식시장은 오르거나 내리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맞추기도 쉽습니다. 예, 50%니까요. 그리고 제가 뭐 1년간의 투자 기간에 이거를 보여드리긴 했지만 의미 없습니다. 수익률. 의미 있는 수익률이 되려면 최소 뭐 개인적인 기준이긴 하지만 일반 시장에서 3년 동안 평균 수익을 봐야 하고 폭락장을 한 번 정도는 거쳐서 그때 수익률을 또 봐야 합니다. 넉넉히 보자면 일반 시장 10년 폭락장 한 3번, 한 2번 정도는 겪어보면 예, 넉넉하다고 봅니다. 그런 걸 겪고서도 여전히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 존리 대표, 워렌 버핏 등 있죠. 예, 그러니까 그분들의 얘기는 들을만 합니다. 그리고 예, 매매 기법과 종목 선정 중요하죠. 하지만 투자 철학, 라이프 스타일에 비해서는 그 중요도와 우선순위가 많이 떨어집니다. 투자 철학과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면은 매매 기법과 종목 선정하는 방식도 많이 달라집니다. 저는 존리 대표가 얘기한 것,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말라. 투자는 철학이고 라이프 스타일이다. 이 말 매우 동의합니다. 매우 동의하고요. 아하, 그리고 이게 투자라는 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신앙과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투자 철학과 그 투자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끼리는요, 대화가 잘 안 통합니다. 이런 애 저런 애 돈 못 번다 어쩌고 등등등. 워렌 버핏이 얘기를 하고 존리 대표가 얘기를 해도 반론을 다하는 사람, 반박하는 사람 아주 많습니다. 예, 근거는 있겠죠. 근거가 틀린 것도 아닐 수 있고요. 하지만 서로가 다른 철학과 다른 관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다양성 측면에서 봐줘야 합니다. 불교 신자와 기독교 신자가 교리를 얘기를 하면 서로가 받아들이겠습니까? 못 받아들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다양성을 존중하는 정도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목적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목적이 경제 지식이냐, 아니면 유식해지는 것이냐, 아니면 부유해지기냐. 이게 반비례는 아니지만 투자에 필요한 지식을 적당히만 아시면 됩니다. 예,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제대로 된 결정을 하기 위한 지식, 그 정도만 알면 되지, 그것을 벗어나서 알게 되는 것은 조금 오히려 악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 지식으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요, 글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노벨 경제학상, 경제학 박사, 아니면 증권사 임원이라고 해서 투자에 성공하지 않는다는 거 꼭 성공하라는 법 없는 거 알죠? 그리고 성공하는 확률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뭐 여러분들 공부 못 하셨던 분들도 공부 못한 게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공부가 재미없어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필요하면 다 합니다. 본인이 하고 싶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신다면은 뭐 그분들도 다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뭐 피나게 많이 열심히 해서 많이 아실 수 있겠지만 과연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다면 회계사는 다 부자고 변호사, 검사 다 부자겠죠. 대학, 뭐 경제학 박사 등등등 공부에 뭐 인생을 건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요. 그런 사람 다 부자 될 수 있을 겁니다. 공부로 된다면. 공부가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투자 철학과 라이프 스타일이 우선순위가 더 있으니까는 이런 부분을 더 습득하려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제 지식이라든가 뭐 어떤 그런 어떤 매매 기법, 종목 선정 이거는 당분간은 얘기 안 할 겁니다. 얘기를 한다고 해도 뭐 구독자 수로 따지면 한 30만 정도는 돼야지 얘기하지 않을까. 그 구독자 수가 저에 대한 신뢰의 표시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뢰가 쌓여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전 이러한 뭐 얘기를 한다는 건 매매 기법이라든가 종목 선정 얘기하는 거는 뭐 그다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슈카, 빌리온, 오건영 이런 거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색 안 해보셔도 이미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경제 지식에 대해서는 정말로 뛰어나신 분들 많습니다. 뛰어나신 분들 많아요. 다 뛰어나신데 특히나 이 오건영 씨는 정말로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 아는 것, 어려운 것, 어렵고 어렵고 어려운 것을 너무나 쉽게 얘기를 해주시죠. 누구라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전문가들의 얘기, 전문적인 내용을 비전문가들에게도 아주 전달을 잘하십니다. 설명을 잘하십니다. 대단하신 분이죠. 완전히 모든 지식들이 그 체내에 녹아들어 있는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 그러니까 경제 지식이 부족하다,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일단은 이런 분들 거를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분들 거 먼저 보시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 유튜브의 대략적인 계획을 말씀드리고 그 외에 또 어느 정도의 이슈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다 알아가지고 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지만 여전히 투자를 하면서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1억 5천씩? 평범한 직장인이 1억 5천씩 몇 천만 원씩 손해보는 거는 정말 정말로 정말로 심각한 타격입니다. 예, 요런 이슈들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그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